장난감 황제. 오늘만 보면은 바로 맥도날드 9월 해피밀 신제품 몬스잼 그리고 큐티카 최초 파는 곳이야. 여기 해피밀 세트를 사면은 받을 수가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 우와, 이게 몬스터잼인데 실제 모습은 오, 맥스는 이미 살 수 있는 제품이고, 얘는 이름이 가려져 있나? 메갈로돈이래. 엄청 거대했던 상어를 얘기하는 것 같아. 그리고 여기는 이것은 옐터로로코. 이거는 황소 모양인데 이거는 10월 2일부터 살 수 있고, 드래곤도 10월 2일부터 살 수 있어. 오. 자, 쇼핑 큐티카는 비치버거, 아이고 귀여워라. 그리고 하트브레이커고, 색깔이 예뻐. 그리고 10월 2일부터 할 수 있는 오렌지 러쉬. 야, 진짜 오렌지 색깔이다. 그리고 스피디 스파이크스 이렇게 있어. 우와, 귀여워라. 오. 여기는 우와, 무서워라. 자, 이렇게 만나봤는데 여긴 도대체 어딜까? 바로바로 맥도날드 마북 DC점이야. 필요한 사람이 있어서 구경할 것 같아. 빨리 고마워. 다음에 또 만나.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